오랜만에 바람도 좀 쐴 겸 형님이랑 드라이브를 나왔다. 여기는 잣향기 푸른 숲이라는 곳인데 발음에 좀 주의할 것 같은 숲이다. 그것만 빼곤 여기 하루 종일 누워서 힐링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 곳이다. 여기는 입장권이 있는데 큰 거 한 장이면 된다. 숲에서 나와 돌아가는 길에 계곡이 있다는 표지판이 보인다. 여기까지 나왔는데 계곡에 들러 물에 발이라도 담그고 가자며 계곡 쪽으로 이동을 했다. 근데 옆에 보이는 이름이 조가트 마을. 발음에 상당히 신경 써야 하는 마을이다. 아무튼 우리는 조가트 마을을 지나치고 계곡에 도착했다. 멋지게 흐르는 산 아래 강물은 캐나다의 로키 산맥을 방불케 하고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가 생각날 만큼 너무 멋있는 곳이다. 아, 물론 캐나다는 가본 적이 없다. 여기까지 와보길 잘했다고 생각하며 물에 발을 담갔다. 아, 근데 물이 뜨뜻미지근하다. 물까지 차가웠으면 아주 행복한 결말이 되었을 텐데. 행복한 결말은 쉽게 오지 않는다. 그래서 찾았다. 뜨뜻미지근했던 물의 결말을 찾아서 왔다. 팔당, 미사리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냐? 바로 불륜, 아니 초계국수다. 아, 오늘 입 조심해야겠다. 아무튼 여기에서만큼은 핵인싸인 시원한 초계국수를 먹으러 왔다. 핵인싸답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다. 우리는 조금 뒤 자리에 앉아 초계국수와 비빔국수, 그리고 메밀 왕만두를 시켰다. 초계국수가 나오는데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고 살얼어져 있는 육수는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메밀 왕만두는 말 그대로 큼지막하다. 그리고 형님이 시킨 비빔국수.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비빔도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 그래도 나는 비빔보단 물이다. 다시 한번 봐도 이가 시릴 것 같은 얼음국이다. 퍽퍽 살들로 보이는 살들과 무와 백김치가 적당히 들어가 있다. 얼음을 뚫고 나오면은 윤기가 잘잘 흐르고 탄력이 있으며 꼬들꼬들 춤추는 게 나를 유혹하는 것 같다. 곱빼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은 덤이다. 국물에 식초가 들어가 시원하고 새콤하며 깔끔한 게 여름에 딱 어울리는 음식인 듯하다. 메밀로 만두피를 만든 것 같은 왕만두는 한 입에 먹지 못할 만큼 크다. 만두피는 입에 착 달라붙고 속이 꽉 차 있는 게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 맛있다. 먹는다고 먹었는데 왕만두까지 먹으니 양이 너무 많다. 배가 터질 것 같다. 그래도 음식은 남기는 것이 아니니 끝까지 먹었다.
도저히 국물까지는 다 못 먹겠다. 지금도 충분히 행복한 결말이다. 조금 더 욕심부리다가 배가 터져 죽어버린다면 얼마나 어이없는 결말인가. 너무 더운 날씨라 그런가 더욱더 맛이 있었던 것 같다. 이거 하나 먹으려고 여기까지 찾아오기엔 너무 멀리 있다. 체인도 많이 생긴 것 같은데 거길 이용하면 될 것 같긴 하다. 어느 더운 여름날 지나갈 일이 있으면 여기 들러 초계국수 한 그릇 괜찮은 선택인 것 같다.